뷰가 직입니다. 완전 막. 아, 조용하고 청정지역입니다. 여기는 청정지역 아닙니까? 오늘 날씨가 좋네요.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지기는데, 아, 참 아쉽네요. 제가 좀 전에 어디에 앉아 있었냐면요, 여기 앉아 있었습니다. 여기서 앉으면 경치가 이렇게 보인답니다. 크, 지깁니다. 커피 한 잔 딱 있으면 딱 지기는데 오늘, 아, 다음에 올 때 샌드위치나 뭐 하나 싸서 와야 되겠습니다. 아, 지깁니다. 에. 그리고 다음에 여기서 삼겹살 파티 한번 할 겁니다. 에. 조금만 더 컸으면 딱 좋겠는데 한 삼 인용인 것 같습니다. 아버지가 직접 만드셨는데 이 계단도 이렇게 만드셨고 옆에 난간이 없어서 좀 아이고 앉기가 그렇겠네요. 보수하시겠죠 뭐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우와, 이 경치가 장난이 아니네요. 와, 직입니다. 경치가. 아, 난간대가 있으면 참 괜찮겠구만. 아직 난간대가 없습니다. 아, 원두막. 아, 위에 그것도 없네요. 천장도 없네요. 아직 바쁘셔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 한번 뒤, 뒤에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뒤에 구조는 원래 이렇고요. 아, 찌깁니다. 아, 테이블도 하나 없네요. 테이블 하나 갖다 놔야 되겠네요. 아, 의자 옆에 딱 테이블 커피 한 잔 딱 마시면 지기는데, 아, 옆에는 이렇게 밭이 있습니다. 조용합니다. 새소리도 잘 들리고 닭소리도 들리고 개소리는 안 들리네요.